오늘 본문은 아람과 북이스라엘 연합군이 이 유다가 침략받는 상황 속에서 아하스 왕에게 이사야 선지자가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만 신뢰하시면 됩니다 라고 권면했음에도 불구하고 아하스는 듣지 않습니다. 여호와를 신뢰하지 못하고 도리어 이 북이스라엘과 아람의 연합군을 두려워하고 이 아시리아 사람들을 두려워하여서 동맹하고 의지하려는 엉뚱한 계획을 짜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데 그때 이사야 선지자는 훗날에 하나님께서 새롭게 회복하실 남겨두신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공동체를 만들어 가실 것이다. 그러면서 오늘 특히 본문의 제목인 극히 아름다운 일을 하셨습니다 라고 할 때 이 아름다운 일, 극히 아름다운 일이라고 표현되어 있는 이 단어 게우트라는 히브리어 단어인데 장엄한 일, 영광스러운 일, 또 높임 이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단어는 구약 성경에 총 8번 기록되는데 본문에서만 5번이 기록될 정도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하나님만 하시는 놀라운 일들을 표현할 때 이 단어를 쓰고 있다. 하나님의 역사를 아름답다, 극히 아름답다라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천지창조, 정말 아름답고 놀라운 일들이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하나님의 역사가 극히 아름다운 역사이지만 반대편에서는 심판이고 멸망이 될 수도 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서 지금도 여전히 극히 아름다운 일을 우리에게 행하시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그 극히 아름다운 일들을 어떤 사람들은 보고 어떤 사람들은 놓치고 있다는 거죠. 오늘 본문의 아하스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을 대놓고 선지자가 와서 가르쳐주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않고 거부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지고 아멘하고 기대하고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더라라는 사실이죠. 여러분은 어디에 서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역사가 보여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사람들이 똑같이 보는 것처럼 보고 세상 사람들이 경험하는 그대로를 경험하고 그냥 일반인처럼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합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의 삶을 주관하시고 지극히 아름다운 일들로 역사하고 계획하고 있다는 사실을 믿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하시는 역사를 보는 자에게 첫 번째는 신뢰하는 자입니다. 오늘 말씀 2절 중반입니다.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내가 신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아멘. 그렇습니다. 신뢰하게 된다. 하나님을 신뢰하면 두려움이 없고 힘이 되고 구원이시다라는 사실을 믿습니다. 이 땅에 우리가 살아가면서 수많은 환난과 어려움과 또 수많은 걱정과 염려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한 번도 우리가 정말 두려움이 없거나 또 염려가 없다면, 그죠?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사람이기에 늘 두렵고 떨리고, 근데 믿음이 있으면 두려움이 떠나간다라는 사실. 할렐루야. 지금 내가 무엇을 가장 염려하고 걱정하고 기도하고 있습니까? 믿고 신뢰한다면, 하나님께서 붙들어 주실 것을 믿는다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 구약의 말씀을 볼 때마다 하나님께서 미리 말씀하실 때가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왕이 되겠다고 15년 전에 말씀합니다. 약 15년 전. 아니, 왕이 되겠다고 안수를 줬으면 왕이 돼야죠. 근데 어릴 때 안수 받아가서 매일같이 뭘 합니까? 도망다닙니다. 피해 다닙니다. 아니, 하나님께서 약속해 주셨는데 15년을 도망다닙니다. 아브라함은 아들을 주시겠다 하셨는데 몇 년 걸렸습니까? 20년 이상 걸렸습니다. 인간적인 방법을 동원합니다. 사라가 아니라 다른 여인을 통해서 아이를 갖게 되죠. 근데 하나님은 그것도 아니다 말씀합니다. 사라는 이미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태의 몸이었었는데 하나님이 역사하셔서 낳겠다라고 말씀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면 그 20년 동안, 그 15년 동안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있었습니다. 신뢰하느냐, 하나님을 믿느냐라는 사실입니다. 신뢰의 믿음으로 나아가면 어떻습니까? 두려움이 없습니다. 믿습니다 하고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받는 자들에게 주시는 능력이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너를 지켜주시겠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 라는 약속을 받은 자는 삶을 살아갈 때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떤 이제 조사가 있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세계 어떤 사람들보다 점을 가장 많이 본답니다.
왜 점을 많이 보느냐? 두려우니까. 뭔가 자꾸 앞을 보고 싶으니까. 근데 보여주시는 분은 하나님인데 엉뚱한 곳에 찾아갑니다. 자꾸 뭔가를 찾습니다. 뭔가를 봅니다. 그래서 철학관을 찾아갑니다. 나의 삶과 비슷한 사람의 데이터를 뽑아놓은 철학관에서 이렇게 나도 살겠지라고 하는 이야기를 듣고 믿습니다. 그러나 성경은 그러지 않습니다. 우리를 완전히 변화시키시고 우리를 완전히 새롭게 인도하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라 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과거에 있었던 역사들 속에 반복되는 역사들이 있습니다. 그죠? 우리 이 시대에 우리의 자녀들이 계엄을 경험합니다. 계엄하는 그날 우리 딸이 아빠 저거 먹는 거야? 라고 물어봅니다. 아니다. 먹는 게 아니라 아주 무서운 일이 일어났단다. 그죠? 나라가 뒤집어지고 난리가 난 거죠. 이 시대에 그것을 경험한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갑자기 뉴스를 보기 시작합니다. 저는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정치에 1도 관심 없던 저희 막내 아들 중학생 1학년이 갑자기 정치에 관심을 가지고 열심히 뉴스를 보고 나라가 어떻게 되는지 하고 두려워하는 마음이 생겼다. 아무 생각 없이 살아가야 할 중학교 학생들이 나라가 어떻게 될지 걱정하고 염려하는 시대가 되었다. 감사해야 될지 아니면 이걸 기뻐해야 될지 아니면 참 불쌍히 여겨야 될 세대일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 때만 아픔이 있고 경험했으면 됐다라고 생각했던 그 역사들, 그죠? 저도 중학교 때 온 나라가 뒤집어지며 데모하고 대학교 앞에서는 맨날 시위하던 그 시위 현장에 우리 이경재 목사님이 계셨을지도 모르는 그런 날들을 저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지극히 아름다운 일이다 라고 표현하는데 우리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있죠. 그죠? 이런 일을 또 경험하게 될 줄 누가 알았겠느냐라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도 또 우리는 생각지도 못한 또 그런 일들을 또 경험할지도 모른다라는 두려운 생각을 우리는 또 해봅니다. 근데 이것을 믿음의 관점으로 보면 아름다운 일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왜냐하면 앞으로 미국의 대통령이 트럼프가 되면 지금 지극히 국수주의 정책을 펼쳐서 온 세계에 관세를 매기고 지나친 이 장벽을 만들어서 여러 나라들을 곤란하게 만들 이런 상황에 우리나라는 고래 싸움에 새우등 터지듯이 작은 땅, 작은 나라에서 위정자들과 지도자들이 깨어서 지금 경제와 또 여러 외국들과의 협상이나 이런 것들을, 정책들을 정말 지혜롭게 잘 해야 되는 상황 속에서 어쩌면 그것을 또 새롭게 만들어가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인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래서 지나고 나면 아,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여기를 위해서 이렇게 역사하셨구나. 그것을 보면 하나님 지금도 우리나라를 지극히 사랑하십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나라를 얼마나 놀랍게 사랑하는지 우리는 알 수가 없다. 그래서 그 일이 지극히 아름다운 일을 지금도 하나님은 우리나라를 통해 역사하고 있다는 것을 세계 만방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그것을 보는 자가 되는지, 세상적 관점으로 우리는 바라보는 눈이 될 것인지, 믿음의 눈을 보게 되면 완전히 다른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우리는 불신으로 절망, 포기, 좌절, 낙심으로 살아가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잠시 실망할 수 있습니다. 성경에 예수님께서 죄가 찾아오는 것은, 화가 내 안에서 <clears throat> 어떤 잘못한 불의한 일 때문에 화가 일어나는 것은 죄가 아니다라고 합니다. 뭐가 죄가 되냐? 이 화가 지속적으로 내 안에 머물게 하는 것이 죄가 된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다 보면 어떤 부딪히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절망하고 실망하고 좌절하고 낙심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계속 내 안에 머물게 하는 것이 죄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것이 떠나갈 수 있도록 우리는 믿음으로 신뢰하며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는 사람들이 될 수 있어야 한다. 믿음이 있으면 떠나가게 됩니다. 믿음이 있으면 불안하지 않습니다. 믿음이 있으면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기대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의 눈으로 극히 아름다운 일을 볼 수 있는 우리가 되길 주님의 이름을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는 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눈, 두 번째가 3절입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아멘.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물, 우물이라는 것은 풍성함을 표현해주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생명이라는 것은 구원을 의미하고 또한 영적인 회복을 의미하고 치유를 의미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 물이라는 것 자체가 우리를 풍성하게 해준다라는 의미가 있다라는 것이죠. 메마른 땅에 생명의 물이 흘러 넘치는 역사를 경험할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메마른 땅, 우리의 삶이 메말라 갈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이 목적 없이 연약함으로 메말라 갈 수 있습니다. 불의한 일들, 연약한 것들로 우리의 삶이 메말라 갈 수 있습니다. 갈증으로 끊임없이 목말라 하며 하나님 앞에 메말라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메말라가는 영혼들을 향하여 하나님은 우물을 파괴하셔 그리고 그 우물을 통해서 생명수가 넘치도록 풍성하게 하신다라는 약속의 말씀을 우리에게 주신다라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 약속은 하나님의 아름다움을 볼 수 있는 눈을 가진 자가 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메시아가 이 땅에 오신 목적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요한복음 10장 10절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이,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이 우리에게 생명을 얻고 풍성하게 얻게 하기 위한 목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4장 14절, 그가 주시는 물을 마시는 자마다 그 배에서 모든 불만족을 사라지게 하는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할렐루야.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는 것만으로도 만족스럽지 못하는 연약한, 그래서 갈증이 유발되는 수많은 상황과 환경 속에서 우리는 시원함을 맛볼 것이다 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정답은 예수님입니다. 그 예수님이 생명으로 우리 안에 풍성하게 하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하나님의 지극히 아름다운 일들을 보기 원하고 풍성하게 하시는 은혜의 역사를 기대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자는 이런 사람이 됩니다. 바로 증인이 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죠. 오늘 말씀 4절입니다. 그날에 너희가 또 말하기를 여호와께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부르며 그의 행하심을 만국 중에 선포하며 그의 이름이 높다 하라. 아멘. 그렇습니다.
회복된 공동체는 움츠러들고 연약한 자세로 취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극히 아름다운 것을 보게 되면 될수록 움츠러들고 아우 무서워하고 연약한 생각이 아니라 믿습니다. 야, 역시 하나님이 역사하셨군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고 목소리를 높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존재가 된다. 그것이 증인의 삶이다라는 것이죠. 이 땅을 살아가는 수많은 백성들 중에 많은 사람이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그 많은 사람들 중에는 이 안티크리스찬들 때문에 내가 예수 믿는다는 것을 보여주지 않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성경은 내가 하나님의 증인입니다. 내가 예수의 증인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들에게 하나님의 극히 아름다운 역사를 보게 하신다라는 사실이죠. 할렐루야. 그리고 극히 아름다운 역사를 보면 당연히 저절로 내 안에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고 높이며 찬양하며 증언할 수밖에 없는 삶이 된다. 이것은 내가 누가 요청해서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고 누가 이렇게 하라고 가르친다고 되는 것이 아니라 저절로 내 안에 감동과 감사의 역사로 내가 증인이 될 수밖에 없는 삶을 의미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하나님의 지극히 아름다운 역사가 보여집니까? 온 세계 열방의 하나님의 역사가 지금도 이루어지고 있고 소극적으로는 우리 안에 개인적인 역사 안에 하나님은 우리를 이끄시고 역사하시는 놀라운 계획들이 있다. 제가 10년 전에 개척을 하고 꿈꾸는 교회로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개척하신 목사님들은 대부분 풍성하거나 또 은혜가 넘치거나 하지 않습니다. 점점 가면 갈수록 생존에 매달리게 되어 있습니다. 먹고 사는 게 문제가 되기 시작합니다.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눈물을 흘릴 때가 한두 번이 아닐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두렵습니다. 하나님 언제까지 이렇게 될 것이냐 하는 두려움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물론 함께하는 교회들, 교인들과 또 우리 꿈꾸는 교인들이 함께해서 같이 기쁨을 나누고 은혜를 나눌 때도 있지만 아픔과 눈물을 나눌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얼마 안 있어서 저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 것이다 라는 약속을 저에게 주셨습니다. 그때부터 저에게는 기쁨이 넘쳤습니다. 여전히 삶은 어렵고 힘듭니다. 그러나 믿음이 있고 하나님의 약속이 말씀이 있다면, 지극히 아름다운 일을 행할 것이라는 믿음이 있다면 두려움이 사라지더라라는 사실. 저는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으니 나는 두려움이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것이고 인도하실 것이다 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 믿음 여러분들에게 필요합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놀라지 마십시오. 세상에 놀랄 일들, 어느 날 갑자기 계엄이 선포돼서 나라가 또 뒤집힐지 알 수 없는 두려움들이 엄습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이 지극히 놀라운 일들, 아름다운 일들을 행하실 것을 믿고 확신하고 살아간다면 두려움이 사라지고 날마다 기쁨과 감사와 감동이 넘치는 삶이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